오늘의 갑부를 만나러 간 곳은 전라북도 군산의 한 학교인데요. 보기만 해도 정겨운 느낌이 가득, 잊고 지냈던 시절이 되살아나는 듯합니다. 그런데 학교에 갑부라니 어딘가 이색 조합. 과연 오늘의 주인공이 이곳에 있을까요? 이때 현란한 손놀림을 선보이는 이 남자.
뭐 하시는 분이세요? 뭐 선생님이세요?
아, 저는 여기 선생님은 아니고요. 여기 관리도 하고 돈도 벌어요.
서민갑부 맞으신가요?
제가 서민갑부다 하면 좀 긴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그러네요.
오늘의 주인공, 학교에서 돈 버는 김동원 씨입니다. 의아해하던 곳과 달리 끊임없이 들어오는 차량. 약속이라도 한 듯 사람들이 줄지어 입장하는데요. 학교 안은 더욱 향수가 어립니다. 동원 씨가 일일이 구해온 소품들이 손님들의 마음을 호강시키는데요. 덕분에 얘기거리 하나 늘었습니다.
이 학년 빨리 여기 쓰세요.
교실마다 있었던 풍금까지 직접 구한 동원 씨. 오가는 손님들이 잠시 쉬었다 가는 곳이 됐는데요.
이게 옛날 풍금이야, 풍금. 이게 팔십오 년 된 거예요.
진짜요?
예.
서툴면 좀 어떻습니까? 귀한 추억을 얻으셨는데요.
옛날에 이런 게 다 교실마다 있었죠.
네네, 맞아요. 아, 옛날 생각나네요, 진짜.
쳐보니까 아, 옛날 생각났어요.
네.
가장 손이 가는 건 교복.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는 법 있나요? 너도나도 교복 삼매경에 빠진 손님들. 내친 김에 교련복도 도전해봅니다.
불량 감자가 따로 없다.
너 완전
불량 감자야, 불량 감자. 하나, 둘, 셋.
여고생이 따로 없습니다.
감회가 새로운데요. <laughs> 흥분돼요.
어, 얘들아, 반가워. 우리 벌써 학교 갈 시간이네. 어.
교복 때문에 자녀와 친구가 되기도 하고요.
이 옷 뭔지 알아요?
알아요?
응?
아,
응?
뭘까?
잘 어울린다. 우리 같이.
학교 갈 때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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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렇게.
배움의 장터가 되기도 하죠. 그땐 왜 그렇게 입기 싫다고 투정 부렸을까요?